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아주 명확합니다. 죄를 작게 여기지 말라는 것입니다. 죄를 아주 단호하게 제거하라는 것입니다. 세상을 살다 보면 어쩔 수가 없다. 하나님도 우리가 육신을 가지고 사는 것을 이해해 주실 것이다. 어떤 죄가 크냐 작으냐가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된 자로서 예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는데 어떻게 작은 죄라도 용납할 수 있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주님을 바라보는 눈, 우리 안에 거하시는 주님을 바라보는 눈이 열려야 한다는 겁니다. 한 가지 진짜 우리가 분명히 아는 것, 정말 두려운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죄에 대해서 단호하지 않고 적당하게 죄를 즐기고 어쩔 수 없다고 핑계를 대면서 단호하게 죄를 처리하지 않고 있다가 주님 앞에 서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금부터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분명해야 합니다. 여러분을 죄로 묶고 있는 것이 있습니까? 속히 거기서 벗어나야 합니다. 여러분을 죄로 끌고 가는 것이 있습니까? 단호하게 거기서 여러분들 그걸 끊어내야 합니다. 저는 여러분을 죄책감으로 몰아가고 싶어서 이 말씀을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항상 죄, 죄 그렇게 살도록 말씀드리는 것도 아닙니다. 여러분이 죄가 무섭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인지했다면 주 예수님을 바라보는 삶을 힘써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에게 진짜 무서운 죄가 뭔지를 알게 하실 분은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 죄에서 우리를 정말 지키고 보호해 주실 분, 마음에서라도 죄를 품지 않게 해 주실 수 있는 분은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예수님과 친밀히 동행하는 사람이라면 반드시 우리 안에 죄에 대한 애통함이 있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바이러스의 전염으로 인해서 지금 교회에서 모여서 예배하지 못하고 각각 처소에서 예배하고 계신 여러분, 여러분 지금 여러분 안에 있는 죄를 주목해야 합니다. 그것이 주님을 바라보는 사람의 마땅한 일입니다. 지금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것은 바이러스가 아니고 죄입니다. 주님을 바라보아야 진정 무엇이 문제가 되는지, 내게 있는 죄가 뭔지 알게 됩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의 죄에 대해서 애통한 마음을 갖게 됩니다. 그것이 예수님의 마음입니다. 그때 우리가 거룩하게 지켜지게 됩니다. 그리고 완전한 파멸로 가는 영혼을 건질 수 있는 힘을 얻게 됩니다.